인류사의 깊은 이면을 마주하는 시간, 당신을 위한 작은 카타르시스, 소미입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인들께 이슈타르 여신은 어떤 존재였던가? 그들은 원통형 인장에 이슈타르 여신의 모습을 정교하게 새겨 넣어 예술과 실용을 결합시켰다. 이 인장은 가문을 상징하는 표식이자 공식적인 서명이었으며 물건의 소유권 증명과 보안을 담당하는 중요한 도구였다. 나아가 신비로운 힘을 지닌 부적이나 화려한 장신구로도 활용되어 사용자의 고귀한 신분을 상징하는 지표이기도 했다. 발밑에 굴복시킨 사자는 압도적인 왕권과 힘을, 양어깨의 무기 다발은 전쟁의 여신으로서의 위엄을, 머리에 뿔은 신성을, 어깨 너머 날개는 하늘의 여왕임. 여신이 입고 있는 카우나케스 드레스는 신들만의 전용 의복으로 그녀의 독보적인 권위를 완성시킨다. 기원전 3000년경 사막 한가운데 우뚝 솟아있는 지구라트. 신과 인간을 연결하는 간절한 통로. 그곳에서 실로 이해하기 어려운 성스런 종교의식이 거행된다. 전쟁의 여신이자 미의 여신인 이슈타르 여신에게 여성성을 제물로 신전에서 제를 올리는 의식이다. 기원전 450년경 그리스 역사가 헤로도토스는 기원전 484년에서 425년경 역사 문헌 1권 199장에 이 도시에서 가장 부끄러운 관습이라 기록했다. 이 관습은 모든 여성은 사회적 지위에 관계없이 이슈타르 신전에 들어와 낯선 사람과의 하룻밤을 돈을 받고 성을 파는 종교의식을 수행해야 한다. 지난밤 매춘의 대가로 받은 은전은 신전에 바쳐야 한다. 그래야만 집으로 돌아갈 수 있다. 여성은 자신을 택한 첫 번째 남성을 거부할 수 없다. 누군가 자신을 택할 때까지 떠날 수도 없다. 어떤 여성들은 수년을 기다리기도 한다. 많은 여성들은 머리에 끈으로 된 화관을 쓰고 신전의 성역 안에 앉아 남자를 기다린다. 한 무리가 들어오면 다른 무리는 나간다. 여성들이 앉아있는 사이사이로 사방 직선 통로가 나있다. 남자들이 그 사이를 지나다니며 마음에 드는 여자를 고른다. 그리고 그 여자 무릎에 은전을 던지며 밀리타 여신의 이름으로 너를 부른다 라고 말하며 그녀를 데리고 나간다. 금액은 상관없다. 비슷한 내용은 다른 문헌에서도 확인되나 이견이 많다. 이탈리아 피르기 신전 옆에서 발견된 유적이다.
줄지어 있는 작은 방들이 발견됐다. 일부 학자들은 이를 신전 매춘부들의 거처로 추정하기도 한다. 하늘의 여왕 이슈타르의 강력한 신성은 신전의 성스러운 의식에서 백성들의 삶 속에서 맥주와 사랑을 나누는 소박한 풍요로 변모하며 가족의 안녕과 다산이라는 일상의 행복으로 완성된다. 신전은 단순한 종교시설을 넘어 곡물을 관리하고 배분하는 국가 경제의 중심이었다. 여인은 이슈타르 여신께 한없이 경건한 기도를 올린다. 신전 매춘은 유희가 아닌 생존의 갈구였으며 번영의 결실을 신께 간절히 청하는 거룩한 기원이었다. 여러분 생각은 어디에서 멈추신가요? 저도 기도드립니다. 응원. 각 시대마다 여신에 대한 호칭이 달랐다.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이슈타르, 바빌로니아에서는 밀리타, 그리스에서는 아프로디테, 동일계보의 여신으로 전쟁과 미의 여신이다. 한 여신의 이름이 여러 이름으로 불리웠던 이유는 문명의 이동, 언어의 변화, 그리고 정치적 종교적 통합 과정이 복합적으로 작용했기 때문이다. 조건은 없다. 신분도 권력도 부도 하물며 공주도 예외는 아니었다. 정해진 금액도 없으며 한 번 선택되면 그걸로 끝이다. 두 번은 볼 수 없다. 재물이 많고 권력이 있어도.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아이가 태어나면 그 아이는 신전에 봉헌되기도 여성의 남편이나 가문의 자식으로 인정받았다고 한다. 이 의식 자체가 결혼 전의 정화나 풍요를 위한 제물 성격이었기에 아이를 차별하는 문화는 기록에 거의 나타나지 않았다고 한다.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응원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주운 역사의 조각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기분 좋은 파동으로 남았기를 바랍니다. 일상 속 작은 카타르시스 솜이었습니다.